안녕하세요. 11월 29일 여기는 논산시 연무대입니다. 이 딸기 품종은 킹스베리. 이제 여기서 수확은 들어갔는데요. 이제 수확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 킹스베리는 흰가루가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 흰가루 때문에 킹스베리 농사를 포기하시는 농가가 상당히 있거든요. 흰가루만 없으면 이 킹스베리 농사는 하고 싶은데 이 흰가루 관리가 안 돼서 킹스베리 농사를 포기하는 농가들이 논산에는 꽤 많이 있습니다. 흰가루 오는 품종들이 킹스베리를 비롯해서 홍이, 그 다음에 금실, 또 어떤 품종들이 있을까요? 비타베리도. 그러니까 새로운 품종들 요즘 나오는 것들은 흰가루에 좀 약하다고 볼 수가 있죠. 이게 이 농가에도 꽃대에 흰가루가 이렇게 있었었거든요. 한 3일 전까지만 해도 꽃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갖다 준 걸로 두 번을 방제를 했거든요. 흰가루 방제를. 근데 깨끗하게 지금 어느 정도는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농가분한테 여쭤봤어요. 그 흰가루 방제 두 번 했는데 효과가 어떠냐고, 좋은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흰가루 제품에 관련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인데요. 이게 발효 유황인데, 그러니까 유황을 미생물 발효로 시켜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이 1리터짜리인데요. 1리터면 25말, 그러니까 말당 40cc 이렇게 엽면 시비 하는 건데요. 여기에 지금 두 번 요거를 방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발효, 이 유황 제품은 이게 100% 수용성이고요. 약해라든가 또 방제하고 나서 약의 흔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침전물이 없다는 얘기죠. 이 메커니즘은 어떻게 되냐면 이 황의 그것이 병원균, 그러니까 흰가루 포자가 되겠죠. 거기에 침투를 해서 고사시키는 거, 그렇게 메커니즘이 그렇습니다. 흰가루 포자에 침투를 해서 고사시키는 거. 예, 여기 딸기가 이렇게 익어가고 있네요. 아, 꽃대가 엄청 길게 빠졌습니다. 예, 초세가 제 한 뼘보다 높고 이게 막 나무젓가락보다도 더 굵은 것 같습니다. 줄기도 나무젓가락 정도 됩니다. 줄기 굵기도. 수확이 본격적으로 되면 수확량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농가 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농사 3년만 지면 하여튼 모든 빚을 다 갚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 킹스베리를 열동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동안 3년간 농사를 실패를 하셨어요. 흰가루라든가 응애라든가 그런 것이 잡지를 못해서. 그래서 올해는 4동만 했습니다. 킹스베리를. 그리고 3동은 이제 서량을 했고요. 근데 올해 킹스베리 4동 요렇게만 하면은 아마 내년 다시 또 전부 다 킹스베리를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킹스베리는 흰가루만 잡을 수 있으면 아마 다들 킹스베리를 할 겁니다. 수확량이 과 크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또 소득이 서량보다 월등히 높거든요. 예.
비대가 지금 한참 되고 있습니다. 이 과가 클 때는 솔직히 제 주먹만 합니다. 큰 것은요. 그 정도로 이 과가 큽니다. 지금이야 이제 12월 달이니까 아직 작지만은 이제 조금 더 가게 되면 이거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 뭐 담양이라든가, 담양도 킹스베리가 있죠. 또 순천, 하동 같은 경우는 수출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일반 농약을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주문해 주신 분도 있습니다. 흰가루 때문에요. 그래서 성주, 또 평창, 물론 이제 논산에서도 찾으신 분들이 있고요. 흰가루 때문에 이 발효 유황을 현재 전국에서 찾고 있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황 제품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흰가루용, 이 치료용, 또 하나는 생육관리용, 맛이라든가 때깔이라든가 그런 쪽 생육관리용 제품이 황 제품 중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흰가루 방제용, 하나는 때깔, 맛, 생육관리용. 그 제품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 발효 유황 제품 중에서요. 예, 필요하신 농가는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고요. 또 동영상이 준비가 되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